아. 오 마이 갓. 어. 야. <laughs> 오오오 와, 오 멋있다, 크라 역시. 와 아, 레가, 레가 항상 힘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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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가 너무 힘들어 아 저는. 광수는 좀 이따 하고 저기부터 먼저 하자. 아. 한진이. 바이올린이 없는데 어떡하지? 신발지 할까요? 광수, 내려가서 저기 혹시 밑에 팀에 바이올린 있는지 한번 찾아봐라. 빨리. 빨리 갔다, 빨리. 네. 혹시 아래 팀에 혹시 바이올린 있는지? 잠깐만, 네. 일단 두, 분도, 두 분부터 완성을 좀 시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디씨 네. 네. 그리고 한쪽으로만 돌지 말 어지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바꿔서 반대로 돌아야 된다고요 그리고 한쪽으로 돌지 말 어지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바꿔서 반대로 돌아야 된다고요 반대로 돌아야 돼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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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야야 누가 온 거야 바이올린 뭐라고요? 바이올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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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린이 바올린이지 바이올린 <laughs> 우리가 아끼는 건데 <laughs> 거 보세요. 저 자네 어, 뭐, 저기 분위기 어떤가? 아이고 뭐 피아노 치면서 피아노 굉장히 아, 아, 아 그래? 아, 저쪽은 짜여졌구나. 아, 아, 연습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기 아, 어. 저팀 구호랑 저하고 팀 구호랑 저하고 구호랑 저하고 아, 팀 구호 있어팀 구호. 아. 있어? 응. 아, <laughs> 아 파이로스 음. 밴드 아, 그거 얘기하게. 그거 우리가 똑같이 했으니까. 우리가 산거얘 먼저 할거있말말하지 마. 준비됐죠? <목소리> 그래, 시작. 아. 시작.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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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아... 아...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게 저예요 네. 네. 그게 저일 거예요. 아, 진짜 안 돼. 아요아자네 예? 고맙네. 아그 형이 한번이렇게딱잡아줘요 바이러스 밴 시작 아~ 아~ 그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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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 어... <목소리나> 아~ 아~ 너아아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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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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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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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이이나인데요 네, 자 자리 바꿔, 다시 시작. 아니아니 어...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아, 오 아. 오케이, 시... 시작. 아... 아... 너 앉아봐. 이렇게 하면 잘 자... 앉아봐 <놀라> 앉아 일단. 맞자. 저기 아이고. <놀라> 이거 딱 이렇게 리어딱 멈추면 멀스이 오케이. 이거죠? 시작. 아. 보세요 보세요. 멀스맨. 아이 자어가 내가 앉자 <놀라> 마이어스 백 이만요 요한마이한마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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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처음부터 시작해볼게요